오늘 우리가 해볼 것은 평화적 정지 동작입니다. 감정을 공감하고 갈등을 해소하는 활동을 한번 해볼 거예요. 먼저 여러분들이 갈등 상황을 겪었던 것을 한번 떠올려 볼 건데요. 가족, 친구들과 겪었던 갈등 상황에 대해서 모둠별로 한번 이야기를 나눠 볼게요.
어떤 저는 친구가 제 물건을 가져가서 속상했어요.
저는 제가 받은 빼빼로를 동생이 훔쳐먹었어요.
자, 지금 여러분들이 모둠별로 내가 겪었던 갈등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. 그 갈등 상황을 정지 동작으로 표현해 보려고 해요. 정지 동작을 할 때 우리가 약속했던 것이 있죠? 웃거나 장난치거나 자신의 행동에 집중하지 않고 움직이면 안 됩니다. 자, 그러면 다 같이 일어나서 갈등 상황에 대해 정지 동작으로 표현해 볼게요. 하나, 둘, 셋. 자, 우리 다른 모둠들은 정지 동작을 풀고 이 모둠의 상황을 한번 살펴볼까요? 자, 우리 모든 모둠의 갈등 상황을 한번 지켜봤는데요. 이 갈등 상황들이 만약에 나의 상황이라면 어떤 감정을 느꼈을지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게요.
짜증나요. 화가 나요. 나도 패고 싶어요. 패고 싶어요.
자, 그러면 여러분들이 겪은 그 다양한 감정을 우리 Stop and Go 활동을 통해서 표현을 해볼게요. 공간을 자유롭게 움직이다가 스탑이라고 하면 동작을 멈추는 거예요. 그런데 멈춘 동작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느낀 이 감정을 정지 동작으로 표현을 한번 해볼 거예요. 정지 동작을 할 때는 높낮이를 다르게 사용해도 되고 넓게, 좁게, 무겁게, 가볍게 다양한 방법으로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. 아까 약속한 대로 웃거나 장난하지 않고 다른 친구를 따라다니지 않고 자신의 행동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. 오, 스탑! 네, 보니까 화가 난 표정을 지은 친구들도 있고 슬픈 표정을 지은 친구들도 있네요. 오! 우리 really two라고 외치면 두 명의 친구가 짝을 지어볼 거예요. 그럼 짝을 지은 다음 한 명의 친구가 표현한 감정 표현을 똑같이 한번 따라해 볼 거예요. Go! Really two? 오른쪽에 선 친구의 감정 표현을 왼쪽에 있는 친구가 똑같이 따라해 볼게요.
네, 이번에는 왼쪽에 있는 친구의 감정 표현을 오른쪽 친구가 따라해 볼게요. 지금까지 친구의 감정을 신체 표현으로 따라해봤는데요. 왜 그런 감정을 표현했는지, 그 감정을 따라하면서 어떤 느낌이 들었는지 나눠봅시다.